뭐 다른 건 없고 길고양이에 대해서 너무 인식이 안 좋은데 길고양이 수명이 짧으면 이 년이고 길면 오 년이에요.
뭔가 좀 울컥하신 것 같은데요?
아, 네.
아닙니까? 예.
고양이 그런 게 좀 있죠.
아.
아무래도 지금 데리고 있는 애 중에 하나는 이제 그, 그 뭐냐.
음,
<laughs> 그러면 제가 더 슬퍼지잖아요.
아니에요.
<laughs> 학대를 받아갖고, 그러니까 이제 파양돼서 제가 데리러 갔는데 나중에 아는 거예요.
네.
그 후천성으로 해가지고 시력을 잃어서 앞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
어, 왜 그런 분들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진짜. 아, 참.
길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으니까.
유기동물이 생기는 이유는 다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. 뭐 강아지를 키우시다가 뭐 털이 단모종일 것 같아서 털이 안 빠질 것 같아서 난 얘를 분양을 받아서 키웠는데 뭐 털이 너무 많이 빠진다. 뭐 나 못 키우겠다. 그리고 뭐 나 임신해서 강아지를 관리를 못한다. 알아보고 공부를 해보고 분양을 받으셔서 정말 좀 버려지는 아이들이 좀 적었으면 좋겠어요.
네.
네.